충주시는 노후화된 놀이터를 리모델링해 신나게 놀기만 하면 창의력과 상상력이 자라는 친환경 목재 놀이터로 재개장했다고 5일 밝혔습니다. 새롭게 개장한 친환경 목재 놀이터는 작년 성남초등학교 앞 어린이 놀이터 리모델링으로 아이들에게 폭발적인 인기를 얻은 경험을 바탕으로 추진됐습니다. 시는 노후화된 어린이 공원 중 실제 이용 빈도가 높은 3개소를 선정해 어린이들이 재미있고 안전하게 놀 수 있는 친환경 목재 놀이터로 새단장했습니다. 놀이터에는 아동의 놀이, 활동, 질적 개선 및 놀 권리 인식 확대를 위해 저학년부터 고학년까지 다양한 연령대가 즐길 수 있는 짚라인, 구름사다리 등 7종의 놀이시설을 설치했습니다. 시 관계자는 아이들이 친환경 놀이터에서 안전하게 뛰어놀 생각을 하니 기쁘다며 지속적인 친환경 목재 놀이터 조성을 통해 아이들이 감동하는 충주시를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.